네, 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다육이 사랑입니다. 네, 밖에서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 한번 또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네, 다육이 사랑은 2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오늘 요 짚시 군생도요. 네, 2,000원 DC에서 오늘도 파격적인 가격으로 8,000원에 그대로 드립니다. 네, 오늘 만원짜리인데요. 2,000원 다 세일해서 드리고 있고요. 네, 이 아이는 8,000원. 너무 괜찮죠? 네, 이렇게 사이즈는 17cm 포트에 들어있고요. 두수는 한 둘, 넷, 여섯, 한 6두도 있고요. 아, 5두도 있고, 이 아이는 엄청 많네요. 이 아이는. 네, 이렇게 짚시 군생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가격은 8,000원에 이렇게 드립니다. 네, 여기는 레티지아가 있고요. 레티지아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레티지아 이렇게 예, 풍성한 아이가 있고요. 네, 목대도 좋아요. 목대에도 자구들이 엄청 나오고 있고요. 아이는 9,000원인데 7,000원으로 드립니다. 네, 9,000원짜리 오늘 7,000원으로 드리고요. 네, 오늘 무조건 하고 2,000원을 세일해 드립니다. 요 아이도 이제 플로리 DT 군생인데요. 네, 다 시집을 갔습니다. 이제 몇 개 안 남았고요. 예, 이 아이는 15,000짜리인데요. 13,000원으로 드립니다. 15,000짜리 13,000원에 오늘 세일해서 드리고요. 네, 여기가 라우렌시스입니다. 라우렌시스 12,000짜리인데요. 오늘 10,000원에 드립니다. 라우렌시스. 목도리 자구를 삥 둘러서 이렇게 하고 있는 라우렌시스 10,000원에 드리고요. 요 아이가 또 아르제입니다. 아르제 8,000원인데 6,000원으로 드립니다. 네, 포트는 요 아이는 12cm 포트인 것 같아요. 12cm. 이렇게 두수가 많게 나와 있는 아르제 군생인데요. 오늘 8,000짜리 6,000원으로 세일해서 드리고요. 네, 요 아이가 온슬로우입니다. 온슬로우. 네, 온슬로우 놀놀이하게 이쁘게 핑크핑크하게 물도 이쁘게 들어있는 온슬로우가 있고요. 가격은 5,000원으로 세일해 드립니다. 5,000원에 있고요. 네, 여기가 또 녹기란입니다. 녹기란짜리 요 7,000짜리인데요. 오늘 5,000원으로 세일해 드립니다. 네, 5,000원에 두 개 남아 있습니다. 네, 요 아이가 또 캐시미어죠. 캐시미어. 네, 캐시미어 철화가 있는데요. 오, 이쁘죠, 색깔이. 예, 이렇게 이쁜 아이 10,000원짜리인데 오늘 8,000원으로 세일해 드립니다. 10,000원짜리 8,000원에 드리고요.
네, 여기가 로우입니다. 로우. 오, 노숙하고 있어서요. 지금 성장을 빗물 먹고 아주 엄청 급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철학기도 있고 생얼로도 풀려 있는 아이도 있고, 요 아이는 오늘 4,000원을 해드립니다. 4,000원. 네, 여기가 또 그린 옥션이죠. 그린 옥션. 이렇게 색깔이요. 요렇게 아주 대나무를 잘라놓은 듯한, 예, 이런 그린 옥션이 있습니다. 포트는 이게 10cm 포트에 가득이 들어있는 그린 옥션 오늘 5,000원에 드립니다. 그린 옥션은 5,000원에 있습니다. 네, 여기는 또 핑크 마녀 철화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우와, 이쁘죠? 핑크 마녀 철화. <gasps> 너무너무 이쁜 아이. 가격이 엄청 착하게 나왔습니다. 이 아이는 오늘 4만원씩 해드립니다. 네, 밥이 사이즈가요, 한 20cm 훨씬 넘어가는 사이즈죠. 네, 제 손이 20cm인데요. 이렇게 넘어갑니다. 네, 엄청 큰 사이즈의 핑크 마녀 철화인데요. 오늘 4만원씩 완전 득템. 예, 완전 득템입니다. 이런 아이 4만원이면 진짜 어디 가서 이 가격에 못 삽니다. <laughs> 네, 이렇게 좋은 아이들 4만원에 한번 품어보시고요. 네, 핑크 마녀 철화입니다. 우와, 이 아이 진짜 크죠? 사이즈 대박 큽니다. 네, 철화, 쌩얼도 달린 아이도 있고 아주 꼬불꼬불 열심히 폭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요. 뿌리 활착이 됐어요, 벌써. 네, 데려온 지가 한 3주 정도 되니까요. 뿌리 활착이 완전 돼가지고 아주 건강한 모습이죠. 네, 아이들 오늘 4만원에 드립니다. 네, 마이바흐가 있는데요. 우와, 엄청 밑에 자구들도 많이 품고 있고 너무 이쁘죠. 네, 핑크색으로 싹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밑에 여기에 바글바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우와, 완전 대품이, 큰 대품이 될 것 같아요. 여기 잔대 하나 얼굴 엄청 나오죠. 우와, 너무 이쁜데요. 네, 이렇게 두수가 많게 나온 마이바흐 사이즈도 엄청 좋아요. 오늘 특가로 드리라고 합니다. 6만원 판매하던 아이인데요. 오늘 45,000원 드리라고 합니다. 네, 6만원에 판매하고 있던 아이인데요. 오늘 45,000원으로 드리고요. 네, 여기가 또 이렇게 이 아이도 5만원짜리인데요. 오늘 45,000원으로 드리라고 합니다. 네, 여기 5만원이라고 써있네요. 5만원. 5만원이라고 써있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이름표가 없네. 네, 이 아이도 이름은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이름표가 지금 없는데요. 네, 요렇게 사이즈 엄청 좋은 아이. 네, 요렇게 좋은 아이가요. 오늘 45,000원. 오늘 무조건 45,000원. 두 개 남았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세일가로 아주 다 전 품목이 다 세일가입니다. 예, 여기는 또 원종방울 복랑금이죠. 네, 원종방울 복랑금 오늘 3만원짜리인데요. 28,000원에 드립니다. 28,000원. 오, 라인 끝으로 이렇게 이쁘게 입술 라인을 그리고 있는, 예, 완전 대품 원종 방울복랑금, 예, 이렇게 큼직합니다. 사이즈가. 이 포트 자체도요, 18cm 포트에 이렇게 가득이 들어있는데요. 오늘 요 아이 28,000원으로 드립니다. 네, 요 아이도 우와, 어마어마하죠. 사이즈가. 네, 큰 대품들인데요. 오늘 28,000원에 있고요.
네, 요 아이는 또 춥스 철화인데요. 28,000짜리인데 26,000원에 드립니다. 26,000원. 네, 춥스 철화 완전 꼬불꼬불 요렇게 엮였어요. 요렇게. <laughs> 예, 엄청 엮였죠. 오. 예, 색깔도 요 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너무 이쁘죠. 네, 26,000원에 있고요. 요 아이는 또 할로윈입니다. 할로윈. 할로윈 철화고요. 판이 완전 통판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통판. 예, 완전 통판으로 되어 있는 할로윈 철화인데요. 열심히 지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폭풍 성장을 하고 있는 할로윈 철화인데요. 오늘 18,000짜리인데요. 오늘 16,000원으로 드립니다. 16,000원. 완전히 너무 괜찮아요. 이런 아이들 품어보시고요. 나울이 시집을 다 가고요. 이 아이가 한 개 남았네요. 이 아이 한 개. 예, 35,000원씩에 판매했던 나울입니다. 예, 이런 꽃대는 좀 옆으로 비틀어 가지고 이렇게 잘라줘야지 좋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예, 요 나울 하나 남아 있고요. 오늘 35,000짜리였죠. 네, 33,000원으로 드립니다. 네, 33,000원 나울 대품 하나 남아 있습니다. 네, 사이즈는 거의 40cm 나옵니다. 나울이고요. 네, 33,000원에 품어 보시고요. 요 아이가 오닉스 철화죠. 오닉스 철화. 네, 이렇게 생얼, 큰 생얼 하나 있고, 요 아이도 20cm 훨씬 넘어갑니다. 요 아이 오닉스 철화 5만짜리인데요. 오늘 48,000원에 있고요. 와, 이 아이는 아주 엄청 열심히 성장을 하고 있어요. 네, 폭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하이트팜 철화인데요. 오늘 55,000 드립니다. 55,000. 네, 하이트팜 철화 55,000 드리고요. 네, 요 아이가, 이 아이는 일본 오베사죠. 일본 오베사. 요 아이가 하나 딱 남았습니다. 일본 오베사. 요 아이 엄청 몸값이 있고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53,000원에 드립니다. 마지막 하나. <laughs> 마지막 하나. 여태까지 한 번도 세일을 안 해드렸는데, 오늘 요 아이만 딱 세일하는 해서 드리네요. 53,000원에 드립니다. <gasps> 와, 이 아이 너무 이쁘죠. 지난주에 이 아이가 너무너무 이뻐가지고요. 네, 시집을 다 갔어요. 그리고 아이가 하나 남았는데요. 에스메랄다 철화입니다. 꼬불꼬불 잘 엮여 있고요. 이 아이가 생얼로 풀렸다가도요. 생얼에서 또 철화를 엮이고, 예, 엮였다 풀렸다 하면서 크는 아이죠. 오, 너무너무 지금 이쁜, 예, 에스메랄다 철화입니다. 여기는 딱 엮이고 있고, 여기는 생얼이 하나 딱 풀려 있고 이러는데요. 생얼에서도 또 엮입니다. 엮여. 여기도 지금 생얼이 있는데요. 네, 또 생얼로 철화로 또 엮이는 수가 있죠. 네, 너무 이쁜 아이고요. 색깔도 이쁘고요. 완전 무거워서 목대가 원통형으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gasps> 원통형, 우와, 원통형 철화입니다. 네, 이렇게 있는데요. 원통형 철화 대부분이 이렇게 부채꼴 식으로 이렇게 철화가 엮이는데, 이 아이는 완전 원통형으로 철화가 엮였습니다. 예, 이 아이 40,000원짜리인데요. 38,000원에 드리고요. 완전 득템입니다. 네, 이 아이는 뭐죠? 블랙 캐시미어 철화죠. 블랙 캐시미어 철화인데요. 판은 이렇게 생겼고, 이 아이도 한 번도 세일을 안 해드렸던 아이인데 5만원 이상 판매했던 아이고요. 예, 5만원, 딱 5만원에 판매했던 아이인데 세일 한 번도 안 해드렸던 아이 오늘 48,000원에 드립니다. 네, 48,000원에 블랙 캐시미어 철화 한번 품어보시고요. 네, 이렇게 열심히 성장하고 있는 모습이죠. 아주 건강한 모습입니다. 네, 대품으로 갈 것 같습니다. 네, 이 아이도 대품으로 아주 잘 키워놓으면 끝내주죠. 생얼로 다 풀리고 그러면 진짜 예쁩니다. 네, 48,000원에 있고요. 네, 이런 또 비치우리대도 있네요. 하나 있네요. 하나. 가격표는 없고요. 예, 이 아이가 청법사 금입니다. 청법사금. 네, 10,000원이라고 하는데 8,000원에 드립니다. 10,000원짜리 8,000원. 청법사 금 8,000원에 드립니다. 밑에 자구, 목도리 자구를 쫙 한 바퀴를 돌려가지고 목도리를 달고 있습니다. 예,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도 오, 이렇게 에오니엄 속 아이들은요, 이렇게 자구도 잘 달고, 네, 이렇게 성장을 잘하는 것 같아요. 요 있는 아이도 아주 목도리 수영을 했습니다. 목도리 삥 둘러서 자구 잔뜩 달고 있는 요 청법사 금은 오늘 8,000원에 있고요. 저 뒤에 있는 요 대품인데요. 요 큼직한 사이즈 아이는 13,000원에 드립니다. 15,000짜리인데요. 13,000원에 있고, <gasps> 와, 여기는 와, 너무너무 이쁜 흑사금이 나와 있습니다. 흑사금 색깔이 너무 이쁘죠. 오, 너무너무 이쁜 흑사금이 나와 있고요. 이 아이 오늘 12cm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10,000원에 판매하는 아이인데 오늘도 세일이니까 8,000원으로 드립니다. <laughs> 득템입니다. 득템. 이 아이 8,000원이면 어디서 이런 아이 8,000원에 구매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이럴 때 구매해 보시고요. 흑사금은 진짜 다들 하나쯤은 키워보시기를 바랍니다. 너무너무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네, 이렇게 흑사금이 많이 있으니까요. 8,000원에 품어보시고요. 여기는 자금우입니다. 자금우 홍포도랑 비슷한 아이. 밑에는 자구를 이렇게 많이 뽀글뽀글하게 달고 있는, 예, 요 자금우, 예, 홍포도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빨갛게 물드는 자금우인데요. 요 밑에 자구 좀 보세요. 엄청나죠? 네, 요런 아이는 오늘 10,000원인데요. 8,000원에 드립니다. 네, 알갱이가 엄청 동글동글합니다. 동글동글. 이렇게 동글동글하죠. 자금우 8,000원에 있고, 오, 사랑무가 다 시집을 갔어요. 사랑무. 네, 이렇게 목대가 너무너무 좋은 사랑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목대가 너무 애목대로 싹 올라갔죠. 네, 애목대로 돼 있는 이런 사랑무는 오늘 15,000원짜리 13,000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 두 개 남았고요. 13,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흑사금입니다. 흑사금. 네, 흑사금 좀 큰 사이즈고요. 13cm 포트에 들어있는 요 흑사금은 20,000원인데요. 오늘 18,000원으로 드립니다. 18,000원. 네, 흑사금 두 개 있고요. 18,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소인제 금입니다. 소인제 금. 네, 소인제 금이 소인제 복륜금이죠. 엄청 이쁘게 금이 잘 들어있는 소인제 복륜금인데요. 오늘 6,000원으로 세일해 드리라고 합니다. 이거 10,000원짜리인데요. 완전히 세일을 엄청 대폭 했죠. 네, 이 금액은 세일값 금액입니다. 네, 세일 금액 6,000원에 드립니다. 너무너무 이쁘죠. 네, 금이 아주 잘 들어가 있는 이런 완전 복륜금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풍성하고 건강해 보이는 아이가 오늘 6,000원에, 오, 사이즈도 좋고요. 네, 너무 좋죠. 네, 너무너무 좋은 아이 6,000원에 아주 건강한 아이 품어보시고요. 네, 요 아이가 빌게이츠입니다. 빌게이츠. 네, 빌게이츠가 있는데요. 가격표가 없네요. 이거 언니 이거 얼마?
비싸게 나오더라. 22,000원.
22,000원이라고 합니다. 빌게이츠 얼굴 두수 둘, 넷, 여섯, 일곱 두로 돼 있는 요 아이는 목대도 이렇게 좋고요. 완전 묵둥입니다. 적심 자리가 없고요. 외목 거의 자연 군생으로 돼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보세요. 적심 자리가 없습니다. 예, 자연 군생 빌게이츠 22,000원으로 드립니다. 네, 요 아이 할로윈 철화가 또 하나 있는데요. 가격표가 있네, 여기. 네, 할로윈 철화 22,000원에 드립니다. 24,000짤. 24,000짤 22,000원에 드립니다. 할로윈 철화고요. 네, 여기 토오즈가 있는데요. 토오즈. 우와, 토오즈가 좀 귀한 아이가 또 있습니다. 네, 가격은 얼마예요? 언니 이거 얼마예요?
얼마? 그것도 2만
22,000원? 네, 토오즈 22,000원입니다. 토오즈 잘 만나기 어려운 아이인데요. 엄청 사이즈가 얼굴수가 많고요. 예, 이렇게 입장이 이쁘죠, 입장. 오, 너무 이뻐요. 입장이 반듯하게 쫙 펼쳐지는 게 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 네, 요렇게 토오즈 노랗게 물들면 진짜 이쁘죠. 네, 싹 이 판이 철화예요. 철화. 철화에서 풀린 아이입니다. 판 보시면 완전 철화 판입니다. 철화에서 풀려가지고 완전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아진 겁니다. <gasps> 너무 좋죠. 우와, 토오즈 철화입니다. 22,000원이라고 합니다. 빠른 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프라다가 하나 있습니다. 프라다. 네, 프라다는 25,000원에 하나 있습니다. 프라다. 언니 이거 프라다 맞아요?
2만 좋죠. 2만 좋죠.
2만원? 네, 프라다 하나 있는데요. 2만 드립니다. 얼굴이 이렇게 3두인데요. 오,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 네, 지금 다 분질을 하고 있고요. 와, 색깔이 너무너무 이쁜 프라다. 잘 만나기 어려운 아이. 분질을 하는 것 같죠? 이렇게 목대 너무 좋은 아이. 25,000짜리인데요. 오늘 2만원에 드리라고 합니다. 2만원에 한번 품어보시고요. 싹 이렇게 모아서 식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아서. 이렇게 모아서 심어 놓으면 끝내줄 것 같습니다. 네, 프라다 군생이고요. 네, 여기는 또 뭘까요? 여기는 이름표가 없네요.
네, 여기는 또 눈대리입니다. 꽃이 지금 만발하게 올라오는 아이입니다. 네, 눈대리 꽃 너무너무 이쁘죠. 네, 지금 다 꽃대를 물고 있는데요. 이 물려있는 상태도 이뻐요. 이 아이는. 네, 물려있는 상태도 이쁘고요. 얘가 딱 또 활짝 피면 또 펴도 이쁜 아이죠. 예, 꽃이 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눈대리는. 네, 이렇게 펴 있는데 오늘 꽃대를 다 물고 있는 이런 눈대리가 들어와 있는데요. 이 아이 오늘 3,000원이라고 합니다. 한 두세 포트 합식하면 풍성하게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3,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는 핑크 마녀 작은 사이즈입니다. 12cm 포트에 들어있는 이런 핑크 마녀 작은 사이즈 철화입니다. 이렇게 꼬불꼬불, 예, 열심히 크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성장세가 보이죠? 생장점 보시면 열심히 크고 있는 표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런 아이들 오늘 23,000원에 드릴게요. 23,000원에 드립니다. 네, 너무 괜찮아요. 이런 철화 23,000원에 작은 사이즈 데려다가 크게 한번 켜보시고요. 핑크 마녀 작은 사이즈는 23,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또 온슬로우가 있습니다. 온슬로우. 네, 아주 엄청 사이즈가 좋은데요. 두수도 많고 한 5두 되는, 거의 5두 되는 것 같아요. 5두. 네, 5두 되고요. 이렇게 얼굴이 아주 모주 얼굴이 엄청 크죠. 단수도 높고요. 묵은 아이 같이 보입니다. 이게 놀놀이하게 물도 이쁘게 들어있는 이런 아이들 오늘 7,000원에 드립니다. 포트는 이 아이가 지금 14cm, 예, 이렇게 포트에 넘쳐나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7,000원이면 진짜 너무 좋습니다. 7,000원에 한번 품어보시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